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팔 일 사순절 스물여섯 번째 날, 오늘 연동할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말씀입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사
어, 매일매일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어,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와 주시고.
예인이 오늘 누가복음 칠 장 들었죠? 자, 엄마랑 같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스티커
자, 오늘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성경을 읽을 거예요.
파도가 덮치자 배에 물이 차 배가 곧 가라앉을 것 같았어요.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며 예수님께 소리쳤어요.
예수님, 어서 일어나세요. 우리를 구해주세요.
예수님은 일어나서 바람과 파도를 향해 명령하셨어요.
잠잠해져라.
그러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영광을 돌리며 예수께서 그에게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인자가 온 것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잃어버린 자를 찾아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믿습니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승경 위에 두나니.
자, 이번에 바나나 우유 문제입니다.
어,
네.
어.
자,
바나나 우유 네 개 주는 거예요? 네 개 있으니까?
주말에 때 여러 가지 환란이 밀려오지만 그래도 무엇이 선행되어야 합니까? 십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네.
아, 이거 네 개 있으니까 바나나 우유 네 개 주는 거예요?
어,
온라인으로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빨리 끝나게 해주세요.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 음, 코로나 걸리지 않게 해주시고 만약 코로나 걸린 사람들은 빨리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훌륭한 자! 이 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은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나환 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성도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믿음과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사용하지 않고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겸손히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가 되게 하소서.
됐다. 공개했어. 공개했어. 이거 빨리 가. 이거 빨리.
누가복음 십팔 장 사십이 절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